안녕하세요. 한국이민사박물관 학예연구사 김동근입니다. 제팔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와 한국이민사박물관이 함께 준비한 관객분들을 위한 온라인 전시 투어 어바웃 디아스포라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박물관 관람을 시작할 텐데요. 시작 전에 관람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전시실에 들어가기 전에 이민사 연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연표는 이민이 시작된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현재까지의 이민사에 대해 간략히 요약한 연표라 한번 훑어보시고 박물관을 관람하시면 이민사에 대한 이해가 쉬워질 겁니다. 제일 전시실에서는 우리나라 최초의 공식 이민인 하와이 이민의 역사가 펼쳐집니다. 하와이 이민의 시작점인 갤리코의 실제 모습을 본따 만든 전시실과 하와이 이민자 모집 공고, 최초의 여권도 빼놓지 말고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민 생활 중에서도 한국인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타지에서도 한국에 대한 교육과 독립운동을 함께 참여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흐름을 함께 타면서 관람해주시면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한국이민사박물관 온라인 전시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네, 한국 이민의 역사는 물론 고조선, 신라, 뭐 고려, 조선을 비롯해서 많은 나라에서도 이루어졌겠지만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한국 이민사의 시작은 천팔백육십 년대로 보고 있습니다. 조선 내부의 혼란과 기근, 그리고 외부의 간섭들이 있으면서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어려운 삶을 살기 시작했고요. 이 어려운 삶 속에서 가까운 만주나 연해주로 이주를 시작했습니다. 그게 근대 이민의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것을 넘어서 외세의 간섭이 점점 심화되고 경제적인 궁핍이 계속 지속되는 가운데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오 년까지 하와이 그리고 멕시코 등지로 떠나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천구백십 년대에 들면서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점령당한 나라 속에서 우리 백성들은 많은 고생을 겪었고 그 고생 속에서 주변국으로, 특히 일본으로 많은 이주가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을 맞이하였지만 곧이어서 한국전쟁이 시작되고요. 그 가운데 많은 아이들이, 고아들이 해외 입양을 나가게 됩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노동 이민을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대표적인 장소는 독일, 그리고 남미와 같은 곳이 되겠습니다. 한국이민사박물관의 전시는 이 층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처음 전시실에 들어오시면 당시 인천항의 모습부터 인천항에서 여권을 발급받아서 해외로 나가게 되는 과정, 그리고 배에 탑승하고 하와이에 도착해서 거기서 어떻게 생활했는지까지의 과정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그 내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전시실에 들어와 가지고 처음 만나게 되는 유물, 그중 하나가 여기 있는 집조입니다. 이 집조라 함은 지금의 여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천구백이 년 십이월 우리는 정부가 인정한 첫 공식 이민을 떠나게 되는데요. 그 도착 장소는 하와이였고, 그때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가기 위해 사용됐던 여권, 그러니까 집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하와이로 떠난 이민선인 갤리코 모형 안입니다. 하와이로 떠난 첫 이민선 갤리코의 모형도 볼 수 있고요. 그 외에 이민자의 명단이나 이민을 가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하와이로 이민 가신 분들의 명단이 있는 곳 앞입니다. 어, 천구백삼 년에 도착을 하여 천구백오 년까지 가신 칠천사백여 분들의 명단이 미국의 입항 기록으로 존재를 하게 되고요. 이 명단을 통해서 지금 어떤 분들이 하와이에 이민을 가셨고 어떤 분들이 어떻게 활동할 수 있었는가를 유추해 볼 수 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가신 많은 한인분들은 사실 그 선조들의 이야기를 잘 알 수가 없어서 선조들의 이야기를 찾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 하와이로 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입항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기록을 통해서 저희가 명단을 여기 전시를 하고 있고요. 이 전시되어 있는 명단을 통해서 그 후손분들께서는 한국에 돌아와서 본인 선조들의 삶과 그 과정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하와이로 이민 가신 분들의 정착 생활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 정착 생활을 볼 수 있는 많은 유물 중에 대표적인 유물이 여기 보이는 방고라는 유물입니다. 이 방고라 함은 당시 하와이에 간 이민 노동자들에게 지급되었던 신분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고의 뜻은 일본어로 번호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얘기는 하와이로 가셨던 분들이 하와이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는가, 당시 번호표로만 불렸던 당시 어려웠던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와이로 이민 가셨던 분들은 총 칠천여 명의 분들이 계시는데요. 당시에 하와이로 가신 분들은 대다수가 사탕수수 농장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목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지에 남아서 사탕수수 농장에서의 농업을 계속 이어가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분들의 결혼 문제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게 되고요. 이 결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중매 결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중매 결혼의 방법은 워낙 먼 거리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진만을 교환해서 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래서 사진 신부가 하와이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진 신부가 하와이에 도착해서 결혼을 함으로써 하와이 이민자 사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앉아있는 이곳은 하와이에 있는 한인 학교를 재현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정착하셨던 많은 분들은 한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한글을 가르치고 한국의 역사를 가르치고 그리고 한국의 많은 것들을 가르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재현한 공간이 이 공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와 관련된 교과서들이 이 앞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박물관 이 층에 있는 일, 이 전시실을 중점적으로 코리아 디아스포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일 층으로 내려가서 나라별 이민사와 유독 한국에서만 보여진 독특한 형태의 해외 입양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다음 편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